네, 안녕하십니까, 농촌셰프입니다. 자, 오늘은 샤인 3년생 밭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3월 중순이 넘어서 3월 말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3년생이랑 그리고 6년생 이렇게 두 밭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3년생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제 올해부터 어느 정도 수익이 뭐 100%는 아니지만 제가 생각할 때 한 4년생부터 이제 100% 정도 올라오고 지금 한 7, 80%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밭의 연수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작년 특히 올해 이제 가격이 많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돼서 조금 안타까움이 있지만 뭐 다들 그러시겠죠. 뭐 수요와 공급의 차이가 불균형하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고, 그리고 너무 과도하게 많이 심은 뭐 다 그렇잖아요, 솔직히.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뭐 잘 된다면은 농사도 그렇습니다. 농사뿐만 아니라 뭐 다른 뭐 외식이나 다른 사업들도 다 마찬가지지만 농사도 그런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품종이 잘 된다 그러면은 우르르 몰리죠. 너도 나도 다 심어서 다 같이 쭉 다운됐다가 또 다른 것도 올라가고 내려갔다, 이런 게 반복이에요. 그래서 좀 빨리 상황을 아시는 분들은 빨리 심었다가 잘 될 때 다시 빠지고 또 다른 거 심고, 뭐 다른 모든 것들이 마찬가지죠. 그래서 주변에 둘러보니까 샤인을 뭐 어쩔 수 없이 아직 오래 심고 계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뭐 예전부터 심으려고 이제 계획을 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도 있고, 그리고 나무들을 다 옆에 뭐 아시는 분들 혹은 뭐 다른 동네 지나가다 다 보이죠. 보면은 샤인 나무를 다 뽑아 내시는 분들도 간혹 가다가 계시더라고요. 지금 보면 있습니다. 물론 제가 처음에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한 3년 정도 돼야 이제 수익이 창출되는데도 불구하고 그 모든 과정들을 다 삭제시키고 뭐 뽑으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게 뭐 시간도 시간이지만 돈도 많이 투자됐고, 그래서 쉽게 절대 뽑지 못합니다. 이게 뭐 시청하시고 혹은 관련 뭐 종사자들이 아니신 분들이 이야기할 때는 쉽게 안 되면 다시 뭐 빼내고 뽑아내고 다른 것들 하면 되지. 절대 그렇게 안 됩니다. 하루 이틀 뭐 신경 쓰고 해서 이렇게 나무를 키운 게 아니기 때문에 자그마치 한 3년 이상이 돼야 이제 어느 정도 포도 알이 나오기 때문에 쉽게 그렇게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뽑아내시는 분들은 초창기에 한 7, 8년, 10년 정도 되신 분들 이제 어느 정도 수익을 많이 창출하고 별 재미가 없다고 생각할 지금 이 시간에, 이 시점에 다 철수를 하고 또 다른 품종들을 심고 계시는 분들이 간혹 가다가 좀 보이는 편입니다. 지금 3월 말이 다 돼가고 있는데 아직까지 초록색의 순은 아직 올라오지 않고 있습니다. 보통 3월 말, 4월 초 이쯤에 올라오거든요. 작년, 재작년보다는 요즘에 좀 한동안 더웠습니다. 더웠는데도 불구하고 뭐 따뜻한 걸 넘어서서 낮에는 그제 아직 벌써 반팔을 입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을 정도로 날씨가 아주 더운 느낌이 나는 그런 온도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알솎이라든지 이런 모든 작업들이 조금 빨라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그렇다고 그게 뭐 엄청나게 많은 시간들이 당겨지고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조금 빨라졌다는 점 이야기를 드리고, 그리고 하나만 더 이야기를 드릴게요. 그 알솎이 높 같은 경우에도 보통 작년에 다 예약을 해서 뭐 올해 걸 하든지 안 그러면 올해 초, 뭐 지금 하면은 물론 자리도 있겠지만 보통 예전에 하시는 분들을 그 일꾼들을 그대로 쓰거든요. 새로운 분들을 하면은 뭐 알솎이 경험도 없을 분들은 잘못 손을 대면은 전부 다 다시 또 다 손을 봐야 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경험치가 있는 사람들을 주축으로 해서 이제 인력팀을 섭외를 해서 진행을 합니다. 금액적인 부분이 확실히 많이 내려갔습니다. 작년에는 20만원도 넘어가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제가 많이 본 거는 20만원, 21만원 뭐 이쯤 있고, 보통 18만원 전후로 그 정도 측정이 돼 있었는데 올해 예약을 하니까 올해는 12만원, 13만원 상당히 많이 내려갔습니다. 이유는 뭐 간단하죠. 쉽게 말하면은 포도값이 내려가니까 인력 높값도 내려간다. 참 이게 웃기지만 이게 지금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1, 2만원 쳐지는 게 아니고 20만원 하던 게 작게는 18만원, 19만원 하던 게 12, 3만원까지 쳐지면 상당히 많이 쳐졌거든요. 그만큼 내려갈 수 있는 이유는 포도값이 당연히 포도값이 올라가니까 이게 웃기죠. 말이 조금 안 맞는 이야기이긴 한데 지금 현재 그렇게 상황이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참고하셔가지고 농업 인력이 뭐 올해는 항상 빡빡하죠. 근데 올해 또 더 빡빡하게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속기들 잘 하시고, 작년까지 그 6년생 밭에서 제가 재배를 할 때는 솔직히 어느 정도 뭐 퀄리티도 나올 수 있게끔 뭐 재배를 하고 작품을 만들지만 그래도 개수를 어느 정도 달았거든요. 개수를 달아 가지고 했는데 올해는 분명히 물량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작년에도 그랬어요. 그래서 상품이 정말 괜찮은 것들은 가격을 그나마 어느 정도 받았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개수보다는 상품성에 주력을 두고 정말 괜찮은 상품을 만들어 보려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챙겨 가지고 금액대를 상당히 그나마 높게 좀 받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진짜 우리가 보면은 시장에 파는 거랑 백화점 가서 물론 포장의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이상으로 괜찮고 보면은 이제 모형처럼 생기고 모형 딱 보면 책에서 볼만한 그런 사이즈들, 그런 간격과 규격들, 이런 모양새 같은 것들이 확실히 차이가 나거든요. 물론 잘 다듬어야 되겠죠. 관리도 잘하고 그만큼 잘 키울 수 있도록 뭐 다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시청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샤인을 짓고 계신다면 혹은 샤인을 준비를 하시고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물론 포도송이를 많이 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뭐 맛과 향 그리고 당도 모양까지 어느 정도 괜찮게 상품을 만들어야만 이제부터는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다 소리는 물론 다 판매는 다 됩니다. 어느 정도 가격이 안 맞을 뿐이지. 그래서 가격을 어느 정도 맞추고 자기가 생각했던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그 과정에서 정말 괜찮은 결과물이 나와야만 자기가 생각하는 수익으로 갈 수 있는 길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얼마 남지 않은 이제 휴식 기간이죠. 예, 준비들 잘 하시고 시작되는 3월 말이나 4월 초에서부터는 또 한 6개월 정도 열심히 가야 되기 때문에 다들 준비를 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농촌셰프였습니다.